안녕하세요. 지난 브이로그에 이어서 교토 여행 계속됩니다. 큰아이가 합류해서 이제 셋이 여행하고요. 지금 청수사 가려고 버스 기다리는데 이렇게 한글 표지판이 다 있어요. 그래서 길 찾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가 교토의 대표 관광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 기모노 입고 사진 찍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 주변에 아기자기 작은 상점들, 먹거리가 정말 많았어요. 딸들이 나란히 서서 소원을 빌고 있네요. 작은 아이는 소원 빌 게 많았나 봐요. 저 앞에 꽤 오랫동안 저렇게 서 있었어요. 청수사는 꽤 높은 언덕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다보는 전망이 아주 아름다웠고요. 이날 무척 더웠는데 그래도 제법 시원한 바람이 불더라고요.
월화미인이네. 미타라시, 미타라시 당고.
저녁을 먹기 위해 시조도리로 다시 돌아왔어요. 이때가 금요일 퇴근 시간쯤이었는데 직장인들 퇴근하는 사이로 휴가 받아서 여행 다니는 두 딸이 기분이 묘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이마루 백화점으로 장어덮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기 저 두 남자분이 장어 손질하는 거 직접 보실 수 있고요. 여기 한 상 이렇게 일 인분씩 나오는 게 오천오백 엔 정도 하니까 가격이 꽤 되는데 정말 강추해요. 제 인생 장어덮밥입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뭐야?
육수 같은 거.
그러니까 이거다. 첫 번째는 그대로, 두 번째는 이거 섞어서, 세 번째는 이거를 좀 구워가지고 약간 누룽지처럼 그렇게 먹.
음, 맛있어?
음,
음,
야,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야.
엄청 부드러워.
어,
음, 이거 봐, 때깔 봐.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어.
백화점 바로 뒤에 재래식당이 있다 그래서 가봤는데 벌써 다 문 닫을 준비하시더라고요.
여기도 튀김 같은 거 파는데.
다행히 떨이 파시는 분 만나가지고 타코야끼 샀고요. 아주 맛있었어요.
진짜 언니 말. 어떡할까? 가볼래? 어떡할래?
아쉽지만 교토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호텔 체크아웃하고 캐리어는 맡긴 다음에 무작정 교토역 쪽으로 걸어가다가 발견한 큰 절이에요. 이름도 잘 모르는데 규모가 상당히 컸어요. 그리고 안에서는 불공들을 드리고 있길래 저희도 올라가서 음, 땀도 식힐 겸 기도도 할 겸 잠시 앉아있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여행하면서 이런 곳에 가게 되면 자꾸 기도를 하게 돼요. 절에 가도 그렇고 성당, 교회 가서도 말이에요. 가는 곳마다 기도드리는 나약한 인간입니다. 지나가다가 들른 유니클로입니다. 역시 애니메이션의 나라답게 이렇게 일본에서만 구할 수 있는 귀여운 티셔츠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거 하나면 돼.
원하는 걸로 하나씩 구입했습니다.
계산하자.
캐리어 다시 픽업하려고 호텔로 가는 길에 날이 너무 뜨거워서 햇볕 피하려고 들어간 카페인데요. 한번 올라가 보세요. 정말 색다르거든요. 여기는 테이블 하나도 없고요. 이렇게 그냥 삥 둘러앉아서 오손도손 얘기하는 이런 분위기예요.
뭐라?
참 신선하죠?
왜 꼬순이 얘기해?
자, 저희 드디어 오사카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오사카역 바로 앞에 있는 힐튼에 묵었는데요. 여기 물론 교통 편리하고요. 주위에 한큐나 한신백화점 등 쇼핑할 곳도 많아서 좋았어요. 그렇지만 뭘 제대로 사오지는 못했다는 거.
오. 아, 여기는 세 개가 나란히네. 어. 테레비는 쬐끄맣고요. View is this. City view. Oh, it's kind of river view, far, far away. 어, 저 멀리. 멀리 강view가 보여. 아, 여기 강view가 있다. 이렇게. 가봤나? 어우, 여기 욕조가 있네. 어.
호텔 executive 라운지에서 칵테일 타임이 있다고 그래서 한번 가봤어요. 저희가 또 이런 공짜 술은 마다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주 소소하게 낮술 했습니다.
음.
오사카 하면 도톤보리죠?
사람 구경하러 왔네.
자, 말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사람 구경하러.
영상 한번 보실까요? 각국에서 온 사람들 구경하기 아주 좋은 곳입니다.
아, 저기 대관람차 있네. 서로 막 서로 찍어.
그니까.
누가 누굴 찍는지 모르. 어, 스파이더맨.
저녁은 생략하고 이자카야로 왔어요. 여기 딸들은 사케 마시고 저는 이게 하이볼인데 레몬 사워라고 하더라고요.
많다.
여러 가지 안주 먹으면서 딸들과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아, 너네가 다른 걸 시켰어?
아, 이게 다 사이. 야, 이게 칠백오십 원 아니겠지? <laughs> 우리가 십 킬로그램 정도.
이건 이 리터쯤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이날 폭염에 이만 보 넘게 걸었거든요. 그래서 호텔 와서 바로 떡실신, 그리고 오사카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오사카에서의 마지막 여행지는 오사카성이에요. 이날도 날이 무척 더웠고요. 또 그 전날 저희가 무리한 탓에 셋 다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저게 지금 입장권을 사기 위한 줄이거든요. 저 줄을 딱 보는 순간 저희 셋, 음, 안으로 들어가는 거는 포기하자. 밖에서 성 배경으로 사진 찍고 바로 돌아섰습니다. 일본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이렇게 규동과 냉우동이 세트로 된 거 먹었고요. 무사히 일본 여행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 공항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누구보다 저를 반겨주는 꼬순이. 꼬순아, 언니 잘 갔다 왔어. 잘 있었니? <laughs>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줌 지려?
다음에 또 만나요.
아이.